BBC 뉴스, 손흥민 이적이 끝났다. 손흥민, 1억 5000만 파운드에 리버풀 입단, 클롭, 손흥민, 리버풀 최고의 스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토트넘 홋스퍼의 열성팬으로 잘 알려진 스파이더맨, 톰 홀랜드. 그가 팀의 핵심인 손흥민과 해리 케인을 직접 지목하며 팀을 떠나라 고 말해 축구팬들이 주목하고 있다. 몇몇 팀과 이적설이 났던 핵심 중 핵심 선수들을 지키려 하지 않고 떠나라는 이유가 대체 무엇인지 의아해했던 팬들은 인터뷰 내용을 모두 살펴본 뒤 이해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최근 톰 홀랜드는 애플 TV에서 제작한 드라마 더 크라우디드 룸과 관련한 인터뷰에서 토트넘을 언급했다. 홀랜드는 토트넘 팬을 하는 것은 내가 주연한 드라마 더 크라우디드 룸과 비슷한 구석이 있다 라며 그것은 나에게 회복이라는 것을 가르쳐줬다 라고 말했다. 이어 알다시피 토트넘은 최근에 어떠한 대회에서도 우승한 적이 없다. 그런 팀을 응원하는 것은 심리적으로 어렵다 라며 그리고 다들 알지만 내 드라마에 공포스러운 리뷰가 가득하다는 것은 더 이상 비밀스러운 일이 아니다 라고 덧붙였다. 하지만 자신은 드라마 평이 좋지 않음에도 이곳저곳에서 홍보를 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런 면을 비춰볼 때 자신의 회복력은 좋다고 볼 수 있다고 강조했다. 2. 또 못 이긴 클린스만호, 손흥민은 팀 분위기 추스르기. A매치 기간 동안 치른 두 차례의 친선전을 통해 클린스만호는 많은 숙제를 남겼습니다. 한 수 아래 엘살바도르도 이기지 못했는데요. 주장 손흥민 선수는 태극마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팀 분위기를 다잡았습니다. 페루와 엘살바도르 2연전을 마친 대표팀은 1무 1패란 기대 이하 성적표를 남겼습니다. 첫 승리에 또 실패하며 부임 후 4경기째 승리가 없는 클린스만 감독은 역대 외국인 감독 중 최장기간 무승이란 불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승리를 위한 득점이 필요했지만 결정력이 문제였습니다. 클린스만호의 두 경기 합산 슈팅은 22번, 골로 연결된 건 단 하나입니다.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같은 기간에 같은 상대와 싸워 10골을 뽑아낸 일본에 비해 초라한 숫자입니다. 김민재와 김영권이 빠진 수비도 아쉬웠습니다. 두 경기 모두 실점한 대표팀 수비라인은 경기 중 호흡이 맞지 않거나 집중력을 잃는 모습도 종종 보여줬습니다.
페루전 안현범과 원두재가 부상으로 쓰러졌고 엘살바도르 전에선 김진수가 광대와 턱뼈가 부러지는 악재까지 겹쳤습니다. 소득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먼저 공격의 키플레이어로서 맹활약한 이강인과 A 대표팀에서 오랜만에 터진 황의조의 득점포입니다. 제 골로 승리할 수 있으면 더 좋았겠지만 득점하는 순간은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안현범 등 선수 4명이 A매치 데뷔와 이중 2차전 인상적인 플레이를 선보인 설영우도 수확입니다. 다음 A매치는 9월 웨일즈 원정으로 그 사이 김민재와 이강인 등 주축 선수들의 소속팀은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대표팀 주장 손흥민은 최근 불거진 사우디 이적설에 선을 그으며 태극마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성용이 형이 한번 얘기했잖아요. 대표팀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 돈은 중요치 않고 소속팀에서 잘 돌아가서 준비하겠습니다. 3. 안익수 감독 작별 인사 대신 진심 전했다. 황의조. 서울만큼 어울리는 데 없다. 수원 현장. 안익수 FC 서울 감독이 팀 공격수 황의조의 잔류를 바랐다. 서울은 24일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하나원큐 K리그 1 2023의 19라운드 수원 삼성과 슈퍼매치 맞대결에서 후반 42분에 터진 윌리안의 결승골을 앞세워 1에서 0 짜릿한 승리를 거뒀다. 이로써 서울은 101번째 슈퍼매치 주인공이 됐다. 상대전적 41승 25무 35패 우세를 이어갔다. 경기 후 안익수 감독은 양팀 모두 슈퍼매치다운 기대감을 채우기 위해 노력했다. 그런 부분이 슈퍼매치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한다. 그 기대감에 어울리도록 팬들을 위해 싸웠다. 승리까지 가져와 감사하다. 고 소감을 밝혔다. 승점 3을 추가한 서울은 9승 5무 5패, 승점 32를 기록하고 리그 2위로 올라섰다. 지난 5경기 1승 3무 1패 부진까지 털어냈다. 안익수 감독은 상대팀 수원에 대해 김병수 감독께서 A매치 휴식기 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 같다. 수원 선수들도 팀에 어울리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였다. 고 높게 평가했다. 이날 서울은 과감하게 교체 카드를 꺼내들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선발 출전했던 나상호와 이한범을 뺐다. A매치 기간 동안 나상호는 A 대표팀, 이한범은 24세 이하, U24 대표팀에 소집돼 일정을 소화했다. 아무래도 체력 부담이 있었다. 안익수 감독은 대표팀 경기 출전, 그 일정에 대한 타이트함이 있었다. 또 대표팀과 서울과 환경적인 차이도 있다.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그 안에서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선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이한범은 그런 부분에서 발전해야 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래도 팀에 헌신하고 열심히 뛰며 노력한 부분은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청량제가 됐다고 생각한다. 고 설명했다.
막판 상대 공격을 어렵게 막아내 팀 승리를 지켜낸 것에 대해선 앞서 버저비터 골을 내주고 승점을 가져오지 못한 경기들이 많았다. 내용도 내용이지만 결과에 대한 개선의 요소를 이끌어내야 했던 부분이었다. 지금보다 더 발전해야 하지만 그런 부분에 충실한 것은 다행스럽다. 고 만족해했다. 하지만 안익수 감독에게 고민은 있다. 팀 핵심이자 국대 공격수 황의조가 이번 경기를 끝으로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올해 초 서울과 단기 임대계약을 맺은 황의조는 유럽 무대 재진출을 노릴 전망이다. 지난해 노팅엄 포레스트, 잉글랜드로 이적한 뒤 곧바로 올림피아코스, 그리스로 임대 이적. 하지만 자리를 잡지 못한 탓에 K리그 복귀를 택했다. 서울 유니폼을 입으며 컨디션을 끌어올렸다. 황의조의 계약 기간은 이달 30일까지다. 안익수 감독은 내심 황의조의 잔류를 바랐다. 황의조는 리그 18경기에서 4골 2도움을 올렸다. 서울은 직전 5경기에서 1승 3무 1패로 부진했는데 황의조가 연속골을 기록해준 덕분에 최악의 상황을 면했다. 이날 슈퍼매치에서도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다. 황의조와 오랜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 안익수 감독은 황의조가 21살인 어린 나이에 만났다가 10년이 더 지난 뒤 다시 만났다. 정말 멋있어졌다 면서도 그 멋있음이 서울밖에 어울릴 수 없을 것 같다. 다른 데서는 잘 안 어울린다. 이를 참고해서 의사결정을 내렸으면 좋겠다. 고 웃으며 어필했다. 이어 안익수 감독은 황의조는 좋은 모습과 좋은 생각을 가진 선수다. 서울 팬뿐 아니라 한국 축구 팬들에게 좋은 퍼포먼스를 통해 활력을 주고 일상에 지친 것에 대한 행복감을 줄 수 있는 에너자이저였다. 이런 모습들이 황의조다웠다. 서울 안에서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었다. 그런 부분에 대해 감사하다. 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안익수 감독은 작별 인사를 남기지 않았다. 대신 황의조가 다른 팀으로 가지 않을 것 같다. 다른 부분들을 신중하게 고민한 뒤 다시 말씀드리겠다. 고 또 한 번 잔류 메시지를 보냈다. 4. 괴물 막내의 8이닝 완벽투. 무서운 독수리 발톱. 1003일 만에 4연승 질주. NC 4연패. 창원 리뷰. 한화가 문동주의 완벽투를 앞세워 4연승을 달렸다. 1003일 만이다. 한화는 24일 창원 NC파크에서 열린 2023 신한은행 SOL KBO 리그 정규 시즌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7에서 1로 완승을 거뒀다. 이로써 한화는 시즌 첫 4연승을 달렸다.
한화의 4연승은 2020년 9월 20에서 24일까지 달성한 바 있다. 약 3년 만, 1003일 만에 4연승이다. 당시에는 최원호 감독 대행 시절이었다. 한화가 1회부터 NC 마운드를 폭격했다. 이진영의 볼넷과 김인환의 우전 안타로 무사 1, 2루 기회로 시작했고 노시환의 좌선상 2타점 2루타로 2에서 0이 리드를 잡았다. 이후 채은성의 타구가 3루를 맞고 튀었다. 이때 NC 유격수 김주원이 아무도 없는 3루로 공을 던지면서 실책이 나왔다. 이때 채은성이 2루로 향했는데 악송구를 잡은 포수 안중열이 2루에도 악송구를 범했다. 결국 2루 주자였던 노시환이 3루를 밟고 홈까지 들어오면서 추가 득점이 만들어졌다. 무사 2루 기회가 이어졌고 문현빈의 중전 안타로 만들어진 무사 1, 3루에서는 상대 견제 실책까지 곁들이면서 4에서 0이 만들어졌다. 2회에는 1사 후 이진영이 헤드샷으로 출루했다. NC 선발 이용주는 헤드샷 퇴장을 당했다. 시즌 10번째 퇴장이었고 헤드샷으로는 6번째였다. 그리고 김인환이 바뀐 투수 송명기의 142km 패스트볼을 받아쳐 좌월 투런포를 쏘아 올렸다. 6에서 0까지 격차를 벌렸다. 3회에는 2사 후 최재훈과 권광민의 연속 2루타로 1점을 더 추가해 7에서 0까지 격차를 벌렸다. 마운드에서는 문동주가 괴력의 피칭을 펼치고 있었다. 문동주는 5회 1사까지 퍼펙트 피칭을 펼치고 있었다. 5회 1사 후 천재환에게 좌중간 3루타를 맞으면서 첫 피안타와 출루를 허용했다. 하지만 도태훈을 삼진, 박성민을 우익수 뜬공으로 처리하면서 실점을 막았다. 문동주는 위력적인 구위로 NC 타선을 압도해 나가고 있었다. 그리고 문동주는 최대한 절제하는 투구를 펼치면서 경기를 말 그대로 지배했다. NC는 문동주가 내려간 9회 반격했다. 박민우 권희동의 볼넷으로 만들어진 2-4-1, 2루에서 대타 윤영준의 적시 2루타로 1점을 만회했지만 그뿐이었다. 문동주는 8이닝 2피안타 7탈3진, 무사 4구 무실점에 완벽투로 승리를 이끌었다. 김인환이 투런포 포함해 3안타로 맹활약했다. NC는 선발 이용주는 1과 3분의 1이닝 4피안타 1볼넷 1탈3진 5실점, 4자책점을 기록하고 마운드를 내려왔다. 헤드샷 퇴장 악재가 있었고 문동주의 투구를 극복하지 못했다.